자, 일단 기름을 두르고 얘를 올려놔 봤어요. 음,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너무 큼직큼직하게 썰었다는 생각이 바로 들어버리는군요. 일단 큼직큼직하게 썰은 거를 이렇게 할 때는 다시 얇게 썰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은 좀 급하게 한다고 이 씨인가? 그러구나. 그리고 다 될 때쯤에 참기름으로 한번 슬쩍 계란 후라이도 해야 되는데 이게. 어, 와, 이게 근데 그 후라이팬 달구니까 지지니까 냄새가 음, 더 올라오는데, 좋은 냄새가. 표고버섯 특유의 향이. 일단 이건 테스트용이니까 <laughs> 밥을 먹으려면 계란 후라이를 해서. 전에도 잠깐 할 때도 계란에 이렇게 같이 비벼서 해먹으니까는 괜찮더라고요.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다음번엔 작게 잘라서 얘를 이제 냉장 보관하면서 단시간에 먹어야 되니까 이것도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불 너무 찌 씨. 오케이. 음, 일단 향은 너무 좋아요. 이제 여기다가 뭐 다른 거를 첨가하거나 첨가하거나 하는 게 있겠죠. 음흠. 마지막에 참기름. 또 참기름도 이제 바로 농사 지어서 하는 거니까.
뭔가 <clears throat> 어설픈데? <laughs> 아, 근데 뭐 고기 덩어리 같아요. 물에 잠깐 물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생고기 같은, 뭐 하자면 이제 오징어 같은, <laughs> 오징어 그 날개, 날개라 해야 되나? 귀? 귀 같은 느낌. 와, 냄새는 정말, 와, 참기름 안 쳤는데 고소한 향이 나는 것 같은데요. 와, 이거 진짜 반찬, 반찬용으로는 대박 같은. 계란 후라이가 익어갈 때쯤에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짧게 자르면 이제 볶는 시간도 단축이 되겠죠. 요거는 이제 나머지는 요리 연구가 님들한테 맡기겠습니다. 띠로리. 네. 이거다가 섞고. 맛은 별로 기대하지 않지만 직접 재배해서 따와서 예, 해볼 수 있다는 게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. 고기 굽는 것 같은. 와우. 아, 뜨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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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자, 아, 이 향기를 카메라에 담을 수 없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. 자, 과연 십 년 후에는 그런 <laughs> 스마트폰이 나올까요? <laughs> 향기, 냄새와 어떤 다른 것까지 담을 수 있는.
어렵겠지만 희망, 희망은 해봅니다. 진짜 얇게, 얇게 어떻게 썰지? 잡채에 들어갈 정도로 얇게 썰어야 빨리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일단은 계란 후라이는 다 되어 버렸고, 아, 얘도 얼추 된 것 같은데. 근데 이것도 얼마 정도 구워야 된지는 모르서 몰라서 나의 필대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 참기름, 참기름보다 더 좋은 건 들기름. 과연 여기에 담아져 있는 게 들기름일까요? 참기름일까요? 잠깐 참기름을 부으려면 한 것에 모았어. 나의 보조가 없기 때문에 이건 이제 우리 스타일, 전라 스타일은 뭐 몸에 미쳐버리겠다. 아, 바로 쏟아져 버렸죠. 원래 이렇게 하면 욕먹죠. 참기름이 식용유가 되어버렸어요. <laughs> 오, 좋아. 약간 바로 검은스름해지면서 조명이 여기까지 안 들어오구만. 이거는 이제 맡아보니까 들기름인 것 같은데 들기름의 향이 바로 올라오진 않아요. 이게 들기름이 제 생각에는 그렇게 팍 냄새가 팍 나진 않거든요. 참기름보다, 깨기름보다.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음, 인자 올라온다. 음. 근데 얼마나 더 구워야 되지? 군다. 군다는 표현이 맞을까요? 맛은 보장 못합니다. 얼추 된 것 같은데. 차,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버리구만. <laughs> 자, 이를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하고.
이거는 들어가고. 저는 항상 요리한 다음에 이렇게 프라이팬입니다. 그거를 씻어야 돼요. 아, 밥 담고 먹어봅시다. 계란 후라이에 필요한 건 케첩. 얘는 냉장고보다 일단 물기를 빠지라고 실온에 놔두고. 아자자자자자. 혼밥이네. 아이고. 짠! 계란 후라이와 표고버섯 구이. 구이? <laughs> 언밸런스하죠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와, 고소함이. 음. 무슨 맛이라 표현할 수가 없네. 처음에 씹으면 뭐 별 맛이 없는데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씹으면 고소함이 팍 올라와요. 와, 진짜 산에서 하는 소고기라 했나요? 이 고기 진짜 고기 먹는 맛이네. 식감이랑 이제 코끼리 마늘. 음, 많이 먹어도 부담이 전혀 안 갑니다. 버섯 자체가 그런 거긴 하지만 막 이게 맛이 강하다거나 약하다거나 그것도 아니고 은은하게. 와, 막 혼자서도 이거 물론 혼자 먹을 수 있겠지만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, 전혀 부담이 없어요.
그리고 이제 다른 <laughs> 맛이 말하자면 이제 밍밍하다 해야 되나? 음, 강하지 않다 보니까 다른 반찬을 손을 가게 만드네요. <laughs> 바로 밥이나 코끼리 마늘 장아찌. 음, 와, 장난 아닌데? 이거는 열무김치. 음, 음, 와, 진짜 그 어떤 반찬이라도 어울리는, 고기는 더 좋겠죠. 와, 원래 이제 <clears throat> 표고버섯이 지금 이 계란 노른자만한 사이즈일 때가 최고 좋다는데, 그때랑 지금 한 다섯 배 정도까지 컸는데 확실히 연하다는 게 느껴지네요. 어떤 그 쫀득함, 쫄, 쫄깃함? 그런 게 좀 더 초반 때 작은 애들보다는 작은데, 음, 음, 식감이라든지 맛이 좀 덜하긴 해요, 전체적으로. 네, 더 부드러워. 와, 와, 진짜 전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. 와, 정말. 근데 이제 영양가가 좋은 표고버섯 이게 더 이렇게 부각이 되는 것 같은데. 음, 와, 네, 진짜 소고기를 많이 <laughs> 먹어보진 않았지만 절반, 이렇게 절반 살짝 구운. 근데 살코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씹는 맛이, 씹는 맛이 더 하는데, 이거는 <clears throat> 약간 묵을, 묵인데 좀 더 질긴 묵. 와. 음. 씹으면 씹을수록 그 향이 딱 나오는 게 이 들기름하고 표고의 향이 섞여 나오는 거. 와우. 뭐라 말할 수 없는 진짜 맛이네요. <clears throat> 고기 같죠? 와. 음. Very good입니다. 자, 루테인 이제 먹어주고. 루테인이 몇 개 없네. <coughs> 내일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어서 갑자기 날씨가 어덥증해지네 또.
와, 소고기 진짜 비싼 소고기 먹은 맛입니다. 맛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맛도 맛이지만 진짜 비싼 소고기 먹은 느낌이랄까. 아, 쫀득쫀득한 게 정말 대박입니다. 이거. 대박 대박 박대박.